시흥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덕분에 제가 공천장 받고 오늘 이 자리에 다시 한번 윤석열 정권 심판을 위해서 나서게 됐다는 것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크게 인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그 유권자한테 진심으로 다가가야 됩니다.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유권자한테 진정성이 보여져야 되는 겁니다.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을 주면 절대로 안 됩니다. 그리고 국민들이 절실하게 원하는 거를 내가 반드시 풀겠다고 하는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. 절실함이 있어야 됩니다. 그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. 진정성하고 절실함하고. 그러고 이제 아주 성실하고 진실하게 뛰어야 되는 거죠. 그 세 가지 요소가 있으면 안 떨어집니다. 그 항상 시민들한테 그 봉사하는 게 아니에요. 서로 진정성으로 소통이 돼야 되는 거지. 그렇게 해서 좋은 선거를 잘 치러낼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. 예, 중앙당 선거구가 정해졌습니다. 이제 못 살겠다 심판하자. 못 살겠다 심판하자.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예. 제가 선창을 하면은 제가 못 살겠다 하면 여러분은 심판하자 이렇게 하세요. 네. 못 살겠다. 못 살겠다. 못 살겠다. 예, 이제 그건 끝났습니다.
여러분 감사합니다. 그리고 조정식 후보님의 개소식을 축하합니다. 조정식 후보는 제가 공관위원장으로서 같이 오랫동안 두 달 넘게 같이 있었습니다. 전형적인 외유내강의 말하자면 지도자입니다. 겉으로는 한없이 부드럽고 한없이 부드러운 연성형, 그러니까 부드러운 리더십을 가진 소유자이면서 이 속으로는 엄청난 개혁을 향한 그 열정을 이 품고 있는 분입니다. 이분이야말로 통합과 개혁과 통합을 추진할 수 있는 적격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이분이 선거를 지휘를 하면 이 민주당이 반드시 승리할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.
축하드리고요. 시흥은 정치적으로 갑을로 나뉘었지만 실제적으로는 하나의 단일 체제예요. 그래서 그 조정식 의원님이 계시는 시흥을과 제가 있는 시흥갑이 하나의 식구랍니다. 네, 당선돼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존경하는 우리 시흥시민 여러분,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, 또 그리고 오늘 저 조정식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그 일요일 휴일 시간, 이렇게 늦은 오후 시간에 함께해 주신 또 정말 외빈 여러분, 정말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특히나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우리 큰 어른이시자 더불어민주당의 역사시죠. 또 그리고 아까 칠선하셨다고 <laughs> 말씀하셨습니다만 제가 도저히 넘볼 수 없는, 또 그러자 그러면서 또한 저의 정치적 스승이자 또 멘토이신 우리 이해찬 대표님, 지금 현재 중앙상임선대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. 윤석열 정권 들어서고 이제 이 년이 지났습니다. 그러나 지난 이 년 어떻게 이렇게 대한민국을 정치, 사회, 경제, 문화, 외교, 국방, 안보 모든 분야에서 이렇게 심각하게 망가뜨리고 추락할 수 있는가? 너무 원통하고, 그리고 과거 우리 민주진보 진영이 이뤘던 역사적 가치들, 우리 한반도 평화와 우리 민생경제, 우리 사회의 진보, 이걸 일순간에 망가뜨릴 수 있는가에 대해서 분노하고 반드시 이번에 손을 봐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